안녕하세요. 오늘은 개포우성아파트 여기 오십 평형대거든요. 여기가 굉장히 오래된 아파트여서 재건축을 앞두고 있었는데 그래도 재건축 아직 구연내도 안 됐는데 십 년은 넘을 것 같아서 그래서 원하시는 집 스타일로 바꿔드렸거든요. 여기는 제가 항상 같이 일하는 이제 박창 사장님이랑 같이 일했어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많이 튀지 않고 약간 고급스러우면서도 내추럴한 분위기가 정말 예쁘게 나왔거든요. 어떻게 변신했는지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이제 유로로 하려고 하시다가 이제 마지막에 이제 키친바흐를 하셨는데요. 너무 이제 만족스러워 하셔가지고 영상 찍게 됐어요. 이게 상판은 제가 좋아하는 마티에르 칸스톤이고요. 여기는 일단은 키친바흐 이제 비엠더블유처럼 삼오칠인데 삼 등급이거든요. 이제 화이트 도장인데 저기 비어있는 데는 오븐이랑 식기세척기가 들어올 거예요. 그래서 너무 이제 깔끔하게 디귿자 주방으로 잘 됐어요. 원래는 주방이 안쪽에 구석에 이 안에 구석에만 있었는데 이렇게 디귿자로 뽑았거든요. 그래서 이 아일랜드에서 잠깐 뭐 드실 수도 있고, 어, 후드 쪽은 여기 양옆에 채우는 것보다 이렇게 비워놓으니까 훨씬 더, 어, 공간이 확장돼 보이고 깔끔하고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추천드렸어요. 훨씬 낫죠? 여기 양옆에 키-, 벽장을 한다고 해서 그렇게 수납이 늘지 않아요. 그리고 다른 데 수납할 때가 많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좀 예쁘게 <laughs> 만들어 드렸어요. 깔끔하고. 네. 이 벽장은 창문 위로 짜니라고 조금 짧게 짜긴 했는데, 네, 요렇게 짰고요. 싱크볼 수전은 이제 지겨우실 수도 있는데 도요라랑 아메리칸 스탠다드 넣었고요. 그리고 이쪽은 일단은 서랍, 구십 센티미터 서랍이에요. 네, 서랍. 이제 블룸사 거 다 들어가가지고 이렇게 부드럽게 쑥 닫히고, 이쪽은 사실 유로 제품으로 유로 유광으로 했는데 상판은 제가 선생님께 추천드려가지고 상판만 마티에로 했어요. 그러니까 <laughs> 키친바흐 느낌이 나죠? 그러니까 키친바흐 하는 이유는 뭐냐면은 이런 게 참 달라요. 선반. 이렇게 한 번 덧대놔가지고 처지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두껍고 튼튼하게 쓸 수 있다. 그리고 이런 광택이 도장이라는 거. 뒷면은 도장을 안 해놨어요. 그래서 삼 번이 금액이 좀 합리적인 편이에요. 그 대신 유로 라인을 보시면 이렇게 뭐 엣지 마감을 해놨지만 이거 유브이 도장이라 그래가지고 우레탄 뭐 도장 이런 건 아니고요. 이렇게 다르고 선반 같은 경우도 한 번 덧대져 있지 않고요. 한 오 밀리미터 정도 좀 얇게 돼 있어요. 그런 이런 내부적인 차이가 있어요. 이런 경첩이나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드렸어요. 이쪽에 이제 키 큰 장이 구십 센티미터, 육십 센티미터 이렇게 있으셔가지고 그릇도 넣고 음식도 다 넣으실 수 있거든요. 수납이 여기서 충분하게 다 되기 때문에 그릇 여기다 넉넉하게 다 넣으실 수 있고요. 음, 충분하게 다 되기 때문에 상관이 없을 것 같아요. 저쪽에 후드 옆에 벽장이 없더라도. 여기는 이제 식자재 같은 거 넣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벽장 없이 깔끔하게 하는 대신 수납은 키 큰 장으로 하면 되고요. 키 큰 장이 훨씬 편해요. 벽장은 제가 키가 백육십일인데 이게 손이 닿지도 않아요. 겨우 이제 한 칸 정도 쓸까 말까거든요. 그래서 키 큰 장 하시는 거 꼭 추천드려요. 그래서 제가 굉장히 좋아하고 기대했던 현장이 잘 끝났습니다. 너무 예쁘죠? 보여드리면, 어, 이 벽면은 흡음보드라 그래가지고 이게 조금 소리를 잡기도 하는데 솔직히 인테리어 효과로 굉장히 예뻐요. 그래서 이거 벽면에 하셨고 빛 반사가 있어서 잘 안 보이실 수 있는데 그 천장에는 이게 다이킨 보드라 그래가지고 굉장히 고급 자재예요. 그래서 습기를 잡고요. 그래서 마루는 이거 원목 마루 이제 삼 티짜리고요. 삼 센티미터짜리고 이게 백오십에 구백이 넘을 거예요. 그래서 원목 이제, 어, 마루예요. 너무 이제 색깔이 이런 데가 잘 어울리죠. 벽면은 이제 도장으로 다 하셨었어요. 그리고 중문은 이렇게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얇게 이렇게 들어가는 추천드려요. 다 제작하셨고 이제 신발장도 다 제작해 주셨어요. 이쪽으로 가면 안방이고요. 안방 뭐 특별할 거 없이 <laughs> 이렇게 돼 있고 이쪽에 가면, 어, 숨은 공간이 있어요. 지금 사모님이 오셔가지고 <laughs> 제대로 빨리빨리 리뷰해볼게요. 이런 데도 이렇게 다 짜가지고, 어, 수납하실 수 있게 해놨어요. 이런 숨은 공간이 참 이제 일상생활 할 때 우리 살 때 좋잖아요. 그래서 이쪽에 가면 이 원목, 어, 붙박이가 있었어요. 이건 뜯기가 아까워서 이거는 칠을 했어요. 그러니까 살릴 수 있는 건 좀 살리고 뭐든지 다 새 거가 좋진 않잖아요. 그래서 이거 원목이어서 너무 아까워서 이렇게 했고요. 안방 욕실인데 이렇게 레일을 설치해가지고 슬라이딩으로 해드렸고, 안방 여기 화장실은 톤 이렇게 다운해가지고 이렇게 베이지 톤으로 해드렸어요. 그래서 여기서 포인트 되는 거는 이게 뭐냐면 수건 말리는 거. 그러니까 우리가 수건 맨날 빨고 너무 축축하고 이런 거 쓰면 찝찝하잖아요. 그래서 수건 말리는 걸 꼭 원하셔서 이렇게 달아드렸고, 천장은 이제 히노끼로 다 해놨어요. 그래서 향이 너무 좋아요. 제가 정말 추천드린 것 중에 하나고, 네. 그리고 이거를 이번에 해본 건데 욕조 위에다가 이렇게 슬라이딩으로 이렇게 파티션을 해놓으니까 너무 편한 것 같아요. 이렇게. 그럼 물 튀길 일도 없고, 이렇게, 네, 물 튀길 일도 없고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음.
이렇게. 이거는 정말 추천드립니다. 슬라이딩 이렇게 파티션. 네. 안방은 이게 진한 그레이 색상으로 이렇게 했고요. 도기는 조금 비싸더라도 다 아메리칸 스탠다드 하는 걸 추천드리거든요. 왜냐면 이 돈 아끼지 마세요. 어차피 수리하는 돈이 나중에 더 많이 들거든요. 그러니까 아메리칸 스탠다드는 거의 잔고장이 없어서 너무 많이 추천드려요. 이렇게 여기는 파티션, 이렇게 문을 닫을 수 있고요. 여기도 수건걸이 이렇게 해놨어요. 저희 사모님이 유로로 하셨다가 키친바흐로 바꾸셨거든요. 왜 바꾸셨어요? <laughs> 해보니까 어떠세요?
네, 훨씬 마음에 들어요.
잘하셨죠? 그 정도 쓰기.
네. 네.
저 강요한 거 아니에요. <laughs>